둘리에 나오는 공실이 친구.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얘는 그거다. 아이스에이지에 나오는 개다. 그쵸? 검치호. 여기에는 코뿔소 선배들. 진짜 코뿔소랑 닮았다. 우와. 귀 펄럭했어. 귀 다시 펄럭해봐. 귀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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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귀여워. 여기는 막 얘네 연애하고 있어. 뽀뽀 한번 할래? 아이, 여기서 어떻게 해? 그래도 한번 할래? 에이, 그럼? 이러면서. 여기 아니었나? 얘네가 연애하는 게 아니었나? 그래서 얘가 여기서 쯧쯧 하고 보고 있다는 거였나? 무슨 그거였는지 모르겠어. 와, 이거 막 조명도 막 그거네요. 부싯돌이네요. 내 알을 놔둬. <laughs> 좋아요. 이러고 있는 거 봐. 여기 얘네들이는 친구야. 이거 옛날에 무슨 공룡 애니메이션에서 여자애로 나왔었는데 애니메이션 혹시 기억나세요? 이건 아이스에이지에 나오는 꼬마 공룡. 아, 꼬마 공룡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무서운 공룡 같이 생겼는데? 이 빨간 거 봐. 얼마나 잡아주셨는지. 뭐? 지금 뭐라고 했어? <laughs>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손 너무 귀여워. 우리 쫄랑이 손 같아. 쫄랑이도 다리는 진짜 큰데 혹시 티라노가 쫄랑이로 진화한 건 아닐까? 이봐, 손 봐. 포크 같잖아. 그 포크같이 이렇게 얘네는 공룡 딱 저렇게 뭐지? 손으로 뭘 딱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크처럼 탁탁 집어서 먹는 거 아닐까? <laughs> 냠냠 하는 거 아닐까? 얘네 단체로 이렇게 아이돌 춤 연습하고 있어. 얘가 솔로. 이 중창단 솔로. 오, 뭐지? 뭐, 아, Rainy Man. <laughs> 할렐루야, it's rainy man. <laughs> 그리고 다 그거 같이 생겼어. 우피 골드버그 같이 생겼어. 우피 골드버그 누군지 아세요? 네, 보여드릴게. 진짜 닮았네. 우피 골드버그. 약간 이 아줌마 스타일이 좀 닮았어. <laughs> 아, 뭐야 이거. 우피 골드버그 아줌마잖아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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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피 골드버그 아줌마. 야, 나 닮았잖아. 이 얼굴 보라고 이거. 이거 보시고 또 잠깐만 이걸 치우고 이거 봐봐. <laughs> 닮았잖아. It's rainy man. 할렐루야, It's rainy man. <laughs> 여기는 이거 움직이는 그거야. 애니메트로닉이에요. 차 지나갈 때 한번 볼게요.
얘 발톱 빠졌어. 발톱 잘못 깎았나봐. 어떡해. 아프겠다. 아닌가? 여튼 차 출발할 때 되면, 온다. 움직인다고. 이봐. 이 여자랑 막 싸우고 있다고, 이렇게. 으아, 하지마. 코 간질간질, 코 간질간질. 으아, 하지마. 코 간질간질, 코 간질간질. 이러고 있는 거야. 미쳤나. 나 오늘 왜 이러지? 너무 재밌나봐. 오늘은, 그거. 이제 그거 타볼 거예요. 이제 역 가는 거 다 타볼 거야. 여기 딱 마침 있네. 이거 타보자. 요거 갑니다. 갑니다. 뭐야, 이거. 됐다. 간다. 이게 어디 가는 거지? 이게 어디 가는 거지? 지금 중앙역 온 거 같은데, 우리. 이 중앙역 뒤죠? 놀이공원, 동물원 가는 건가, 이거? 트램? 피라미드 가는 건가? 여튼 경치가 이렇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겠죠? 여기 어디지? 아, 여기 동물원인가 봐. 내려보자. 아까 어디서 도착했지? 여기 도착했지? 동물원이네. 저거 동물원 열차예요. 이건 수영장 가는 트램이거든? 이것도 따라가 볼게요. 비켜! 머리 비켜! 간다! 이렇게! 멋있어. 너 왜 이렇게 멋있냐? 놀이공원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It's raining man. 할렐루야. 자꾸 생각나. 울피골드버그. 나 진짜 닮은 사람을 잘 찾는 것 같아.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깨 아파. 나 이거 하느라고 어깨가 너무 아프다. 요새 게임 너무 열심히 했더니. 8월 달부터는 조금 찬찬히 하도록 할 거예요. 8월 달에는 내가 되게 바쁜 일이 생길 것 같아갖고 한 일주일에 한 번 게임을 할 수 있을까 말까 한 것 같아. 지금 열심히 다 해놓으려고 스케줄 다 맞춰놓고 있는데, 8월 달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네. 여행 가려고 했던 것도 못 가게 생길 판이야 지금. 8월 달에는 아마 조금 더디게 올 것 같습니다. 수영장 도착했네요. 수영장 도착하면 어디냐면, 잠깐만 일시정지 해놓고, 우리가 지금 어디로 온 거냐면 여기 도착한 거야. 아까 주황색 차 여기 온 거야. 그래갖고 여기 도착해서 수영장 가는 겁니다. 다시 이제 마지막 열차, 피라미드 가는 열차 한번 기다려 볼게요. 얘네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뭐야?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 뭐하냐? 누가 날 보고 있나요? <laughs> 급해! 얘네 왜 이러고 있어? 뭐야? 왜 이러지? 왜 여기 서 있지? 길 이름? 잘못 들어왔나? 내가 이거 짓는 동안 저기 갇혔었나? 아까도 있었나요?
뭐야, 뭐 다 여기서 이러고 있어. 얘만 옮기고 저거 타자. 이 트램. 가자! 갑니다. 뭐야, 이거. 갑니다. 출발합니다. 모노레일 지나간다. 이게 경치가 참 멋있다고. 와, 모노레일 양쪽으로 지나가는 거 봐. 귀요미. 출발하는 걸까? 간다! 사자상도 보인다. 우리 아까 만들었던 거죠? 우후! 오! 야, 이거 좋다. 이거 경치가 좋은데, 이거 제법? 어허! 역 뒤로 돌아가는구나. 모노레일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저쪽에서 오는 트램도 보이죠? 동물원 트램입니다. 우린 하지만 거기 갈 거야. 피라미드 갈 거거든. 그래도 사람들이 꼬박꼬박 타나봐. 이게 운행되는 걸 보면. 나중에 코끼리도 타볼게요. 코끼리, 끼리꼬, 끼리꼬, 끼리꼬. 도착했죠? 벌써 피곤하려 그러네. 말을 많이 하면 피곤해. 도착했다. 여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네. 호호. 내렸죠? 이제 얘네는 내리고 저 손님들이 탈 거야. 재밌게 보고 오세요. 피라미드. 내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거야. 사람들도 탔겠지? 위쪽 보자. 뭐야. 많이 탔네. 오. 됐어. 이제는 이 위쪽에 이거 탈 거야. 방금 와 있네. 이거. 이제 마침 와 있네요. 요거 탈 거야. 이거 됐다. 이제 출발할 겁니다. 매달린 모노레일로 갈 거야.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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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출발 안 하나? 와, 사람들 진짜 많이 탔어. 여기 또 있어, 여기. 와, 이거 장사 잘 돼. 이제 출발합니다. 갑니다. 이 건물 안으로 이렇게 쏙쏙쏙쏙 가는 거예요. 진짜 건물 안 같죠? 꽤 괜찮지? <laughs> 내가 이렇게 대충 만든 거 좀 그거 전등들이 좀 천장에 떠있긴 한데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래갖고 지금 이 어느 역인지 알아요? 이거 외륜기관선 역이라고 이거. 경치 좋다. 하늘도 너무 날씨 좋다. 이런 날 진짜 놀이공원 가고 싶겠다. 아, 잠깐 섰죠? 다시 출발할 거예요. It's raining man. <laughs> 잠깐 생각나.
출발할까? 가나? 뭐야? 아, 됐다. 출발한다. 여기는 수영장 그 뭐지? 그 테마 파라다이스 마을 가는 길. 이제 민속촌 관람하는 그런 거지. 파라다이스 마을이니까. 에러가 많이 뜨고 있나 봐요. 의외로 이거 다 구경하는데도 시간 많이 걸려. 그쵸? 진짜 내가 뭘 많이 만들긴 했나 봐. 이거보다 더 빽빽하게 만드시는 분들도 많겠지? 진짜 놀이공원처럼. 아, 또 이런 거 막 디즈니 같이 잘 만드는 사람도 있을 거야. 디즈니랜드처럼. 그런 것도 한번 보고 싶다. 막 영감을 얻고 싶어. 오! 폭포 지나오니까 물 튀는 거 보셨죠? 와, 이 아래쪽도 꽤 괜찮은데? 이 아래쪽은 무슨 약간 그런 거 같고 그랬어. 막 테마만, 건물들만 있는 막 동화 그거 나라 이런 거 했으면 좋았겠다. 예쁜 건물들 많은 거. 근데 건물 벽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두 번째 역으로 돌아왔죠? 여기서 사람들이 내릴 거거든? 이제 올라가는 길밖에 안 남았어. 여기 왜 막 이런 사람들만 지나다녀? 일하는 사람들만 왜 지나다녀? 사람이 없어 왜? 유리벽도 빛 받으니까 한화 건물처럼 진짜 반짝반짝한다. 나는 막 여의도에 막 그쪽에 지나갈 때 한화 건물만 보면 진짜 막, 이야, 진짜 무슨 돈을 얼마나 막 했길래 창문을 저런 막 금색으로 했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한화가 원래 상징이 노란색은 아니잖아. 근데 노란색 건물을 막 이렇게 확 해놓은 거 보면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파란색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기들이 뭐 약간 특징적으로 막 잡아놨더라고. 쌍둥이인데 색깔이 파란색 빨간색. 근데 한화는 진짜 장난 아니더라. 이름에 금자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노란 건물만. 햇빛 받으면 진짜 완전 부티 철철 나요, 막.
아, 왠지 잠이 오는 것 같아. 아직 점심시간인데. 낮잠 잘 시간인가? 운동해야 되는데. 요새 그 뭐지? 마일리 사이러스 내가 운동한다 그랬잖아. 와, 근데 그 효과 좋던데? 막 뭐지? 옆구리가 되게 탄탄해지는 것 같더라. 나 은근히 옆구리에 살이 잘 찌는데, 근데 그 운동하니까 옆구리에 자극이 제대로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진짜 완전 막 어제도 했는데 막 개구리 스쿼트인가? 프로그 스쿼트인가? 와, 그 진짜 힘들대 그거. 30번을 못 하겠더라. 개구리처럼 앉아갖고 약간 이렇게 그 바운스를 주면서 스쿼트를 하는 건데 무릎을 다 안 펴고 개구리 자세에서 이제 도약할까 말까 도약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자세에서 하는 거거든요. 와, 근데 너무 힘들더라. 30번을 못 한다니까? 진짜 나 장담한다니까? 30번 하고 나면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온다니까? 진짜 힘들더라. 근데 약간 운동은 그런 자극이 와야 재밌지? 아, 운동을 하는 만큼 식이요법도 해야 되는데 먹는 게 왜 이렇게 재밌냐? 아침에도 시리얼 먹었는데 옥수수를 60개를 샀어요. 그래갖고 쉴 것 같아갖고 그거 오늘 해놓은 거, 아, 옥수수 다른 60개 나머지는 다 그 보관해놨는데 두 개를 삶아놓은 게 쪄놓은 게 그거 쉴 것 같아서 지금 구워갖고 먹었었거든. 아, 배불러. 배불러서 잠이 오는 건가? 배부르면 왜 잠이 오지? 하긴 배부르고 등 따시면 잠이 온다 그랬지. 오늘 날씨도 지금 조금 약간 바람도 불고 한데 운동 마저 하고 그리고 할 일도 좀 하고 해야 돼. 오늘 수요일이네. 수요일이 제일 한가한 것 같다. 다음 주부터는 진짜 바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거 진짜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아. 녹화를. 그러니까 그동안은 제가 이제 올려놓은 영상 그동안 되게 쉬지 않고 올렸잖아, 영상. 그거 이제 봐주시면 좋겠어요. 또 조만간 또 프리해지는 날이 오겠지? 맨날 맨날 나가야 되는 일이 생겨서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그래도 꾸준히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네. 이제 종착역. 도착했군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끝일 것 같았지? 아니야. 아직 남았어. 이 모노레일 한 개 더 남았다고. 모노레일이랑 케이블카도 남았다고. 보가 왜? 보가 왜? 보 왜? 왜? 배고파서? 아, 또 멍청하게 여기 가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밥을 못 먹지. 이 멍청이 자식.
밥을 먹어야지. 맨날 여기 낑겨 있어 이거. 밥 먹어. 이놈 자식 밥 먹어. 밥 먹어. 그래. 다리를 쫙 펴고 아주 당당하게 밥을 먹으라고. 이제 괜찮아? 상태 어딨어? 상태, 이제 됐지? 괜찮지? 멍청이 자식들 왜 맨날 저기 낑겨 있어? 너네가 사기야? 이제 이것도 출발한다. 이것도 따라갈게요. 아, 말고. 말고, 아까 바닥에 있는 차 있었잖아. 이거 타고 싶다고, 이거. 이거. 그래, 그래, 이거. 앞차인가, 이게? 뭐 멈춰있어, 왜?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타고 갈게요. 구경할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게 모노레일이야. 우리 놀이동산의 최고의 자랑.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laughs> 엄청난 속도는 아니고 충분히 볼 만큼은 돼. 놀이기구를. 다 보이죠? 따라라라따, 딴따라라라, 따라라라따. 여기는 이제 그거 테마파크 오는 길. 아까 그 입구에서 여기로 이제 워프할 수 있는 길. 하늘 구름도 움직여. 구름 움직이는 거 보여요? 야, 야, 이거 진짜 롤러코스터 타이쿤이 진짜 대박이구나. 은근히 이런 숨어있는 요소들이 많구나. 이거는 다음 시리즈도 나올까? 롤러코스터 타이쿤. 그래픽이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어. 지금은 너무 이렇게 막 뻣뻣한 그래픽이 많잖아. 사람도 되게 웃기게 생기고. 근데 좀 더 그래픽이 좀 더 최신화됐으면 좋겠어. 언제 나온다는 소식이 있었나요? 롤러코스터 타이쿤도? 나오면 꼭 해보고 싶다. 그럼 시즌 3는 그걸로 가야지. 그쵸? 롤러코스터 타이쿤 4로 시즌 3를 가야지. <laughs> 네, 그래서 그래도 엄청나게 막 예쁘게 만들 거야. 근데 그런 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새로 나온 게임들은 이런 그게 없단 말이야. 꾸미는 아이템들이 많이 없단 말이야. DLC 같은 게 원래 새로 나온 게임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게임이 나온 지 오래돼야 된단 말이야. 옛날에 스카이림 전작이 뭐였더라? 그것도 그거였잖아. DLC가 그게 더 재밌는 게 많았고 또 아이템도 되게 그 유저들이 만든 게 많았죠. 근데 스카이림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는 그게 많이 없었었거든.
힘들어. 여기 이제 동물원 역이죠. 저기 꽃불소가 뛰어나고 놀고 있지? 우리 코순이가 똥 뿌직뿌직 싸고. 내가 자세가 안 좋은가 봐. 자세를 좀 똑바로 앉아야지. 기지개도 좀 펴고. 피라미드도 지나가죠? 모래상자 모드로 하기를 잘했어. 돈 같은 거 신경 썼다가는 이도저도 안 됐을 게 분명해. 캠페인 같은 거. 난 이런 모래상자 모드가 재밌더라. 훨씬. 여기 동물원역, 이제 동물원 맞은편 역이죠. <gasps> 와, 하늘에서 빛 나오는 거 봐요. 이야, 쩐다. 플레어 효과 짱인데, 저거. 와. 근데 또 사라졌네. 해가 지는 거야, 마는 거야. 맨날 석양이 졌다가 날씨가 맑아지네. 오늘은 좀 쉬어야지. 이거 하고. 또 한 1시간 했을걸? 이것도? 그쵸? 어깨 좀 펴고 있어야지. 이제 모노레일 역을 약간 돌아서 가는 거죠. 우리 놀이기구 같은 거 안 타본 거 없죠? 다 타봤지? 자, 이제 도착했네요. 우후! 그리고 이제 케이블카만 타면 끝일걸 아마? 케이블카 여기 하나 있다. 출발하는 거 있다. 말고 이거 돌아가는 거 같이 타고 가자. 한 바퀴 여기 이렇게 돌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돌 거거든. 아마 출발할 거야. 사람이 탔나? 탔네. 이제 가는 거야. 이것만 타면 이제 놀이공원 스크린샷 하나 찍고 그리고 마무리합시다. 야경도 한번 보고 스크린샷 찍고는 이제 또 편집하러 가야지. 밥도 먹고 출발합니다.
아까 그거 너무 웃겼어. 메토베가 슈간스 키다토 기즈이타. 그 남자 둘은 뭐 하고 있었던 걸까? 아, 뭐야. 밀회인가 밀회? 서로 사정이 생겨갖고 이런 사람 많은 장소에서밖에 볼 수가 없는 거야. <laughs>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laughs> 아, 나 정말 상상력이 풍부한가 봐. 뭐지? 뭐 지나가는 게 보이는데? 여러분 뭐 안 보여요? 뭐가 막 이렇게 샤샤샥 지나가는 게 보이네? 이게 계절도 있었으면 좋겠다. 뭐 롤러코스터 나는 모래 이거 해서 모르겠는데 계절도 있나? 계절 있으면 막 눈도 내리고 그러겠지? 눈 내리는 그 뭐지 놀이공원 태화도 멋있겠다. 심즈는 재밌긴 한데 이런 거 꾸밀 수 있는 요소가 좀 한정적이지. 집 내부만 꾸밀 수 있으니까. 마을 전체 만드는 것도 있다고는 하던데 난 그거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그래서 나는 건축만 하지. 나중에 그 심즈도 건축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 나오면 같이 하자. 포 나오면 그것도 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같이 해봅시다. 이제 우리 놀이기구는 다 탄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끄고 스크린샷을 하나 찍고 가자. 어디가 멋있을까? 스크린샷이 단축키가 있을까? F10? F10이네? 요런, 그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너무, 너무 크네. 이렇게라도 일단 하나 찍고, 피라미드 같은 거 보이게. 스크린샷은 찍는 재주가 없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찍을까? 찍은 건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찍혔어, 찍혔어. 찍혔네. 야, 이거에서 야경도 하나 찍어야지. 이건 아까 그 포토샷 존에서 찍은 거. 이거는 전에 수영장 만든 거 찍은 거네. 날린 수영장일걸, 아마?
이것도 날린 거. 이거보다는 지금 훨씬 더 퀄리티가 낫죠? 아틀란티스 이런 거 있는 거보다. 와, 화려하다. 근데 이거 무슨, 이게 다 키가 다 찍히냐, 이거? 스크린샷 찍을 줄 모릅니까? <laughs> 스크린샷 찍을 줄 모릅니까? 이거 다 찍혔잖아, 이거. 똑같은 건가? 아, 똑같은 거네. 이건 밤. 어떤 게 제일 나을까? 이건 별로다. 이것도 별로. 이런 view가 나은 것 같은데? 약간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이거나 이거나. 근데 색깔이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다. 이게 더 예쁜 것 같다. 야경도 한번 볼까요? 야경은 이거랑 이게 있어. 이게 더 낫죠? 이게 더 잘 보이지? 근데 키가 이게 더 낫다. 이게 키가 지금 보여서 여기 메뉴가 보여갖고, 그리고 이것도 떠 있잖아. 이게 더 낫네. 이거랑 이거는 뭔가 그거 같아. 그림도 그리다 보면 대갈치기라고 하는 거 있잖아. <laughs> 그거 같아. 균형이 맞아야지. 이렇게 약간 원근감이 살아있는 view. 요걸로 한번 대표 이미지를 해봐야 되겠네요. 아, 요거도 별로다. 이게 떠있네. 그렇구만. 다시 돌아갑시다. 자, 오늘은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네요. 아, 정말 수고 많으셨네. 아, 다 끝났어, 이제. 이제 메뉴로 돌아갈게요. 일단 저장부터 하고 들어갑시다. 아, 오늘 너무 끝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자, 벌써 1시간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나중에 4가 나왔을 경우에 시즌 3로 한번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당장은 시간이랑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지켜봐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